어묵보다 좀 더 진한? 어, 와, 야, 대단하네 여기. 아고, 아고. 지금 제가 온 곳은 방단계라고 이게 꽃게 들어간 국수거든요. 어, 야, 야, 꽃게가 통째로 들어가네. 와, 이거는 쌀국수가 아니라 좀 달라요. 우동같이 통통하고 맛있어요. 야, 국물도 국수가 어떤 육수인지 궁금하네. 야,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 와, 오, 진짜 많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야, 이 시간에 사람 엄청 많네. 여기 유명해요?
네.
유명해요?
네, 맞아요.
어,
네. 사람들이 <laughs> 많이 먹었어요. 네. 유명해.
많이 먹고 있어요. 많이 먹고 있어요.
네.
와, 여기가 지금 다리 밑에 있는 건데, 야, 진짜 엄청 사람 많구나.
유행해요.
얼마예요, 얼마? 큰 거는 얼마예요?
아, 큰 거 이십만 동인가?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아, 하고 삼, 삼십만 동.
삼십만 동?
어.
아, 지금 삼십만 동, 이십만 동짜리?
네.
와, 하긴 꽃게가 한 마리 들어가니까. 와, 와. 아,
Tô này trăm rưỡi nha em.
À, trăm rưỡi.
게가 따로 나오는구나.
Ủa tô này hai trăm quên.
À.
게가 따로 나오네.
Tô này trăm hai.
어. 아, 이거 반, 저거는
Em kêu một hai trăm, một trăm hai.
Ờ, đúng rồi.
한 마리, 이거는 반 마리? 음. Cái này là một con.
Một con.
Cái này là nửa con.
Không, một con, một con luôn nhưng mà cái này nhỏ hơn 작아요.
Một con? 아니면 nhỏ.
근데 커요.
아, 아, 이거 크구나.
네.
와. 와, 신기하네, 신기하네. 어, 국물, 국물 냄새 너무 좋은데? 국물 냄새 너무 좋은데? 야,
네.
두 개씩.
레몬.
어, 이런, 이런, 이런 게 어딨어.
어, 좋은 냄새.
오, <laughs> 좋은 냄새야?
<laughs> 네, 맞아요.
야, 크다, 커, 커.
음.
어때요?
맛있어.
아, 맛있어요?
<laughs>
<laughs> 냄새 없어요, 냄새?
냄새 없어요.
냄새 없어요?
네, 좋은 냄새 있어.
아, 좋은 냄새 있어요?
네.
어, 나도 배고프다. <laughs> 네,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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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laughs> 오빠, 드세요, 오빠. 네. 음.
음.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어, 살이, 살이. 어, 많이 있네. 살이 많이 있네.
살이 많아요.
네, 살이 많아요. 어. 오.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뭐 많이 먹지는 못해도. 와, 맵다. 어우. 이게 붕따우에 되게 유명해, 붕따우에. 근데 여기도, 아, 진하네. 이게 육수를 뭐로 낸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매운탕보다도 좀 달라요. 음, 면이 엄청 쫀득쫀득해요. 음, 야, 음, 야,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면 진짜 짱이겠네, 짱이네. 아. 술 좋아하는 분들도 여기 짱이고. 어우, 엄청 맛있네. 이게 뭐예요, 이거?
아, 어묵, 어묵, 어묵 같아요.
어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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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게살이요, 게살?
아, 어묵 같아요. 네. Cái này giống như là ờ, đúng rồi.
아, 팁, 팁, 게.
Không phải thịt ghẹ, cái này chả thôi à.
아, 아, 이거 어묵이네, 어묵, 어묵. 음, 우리나라 어묵보다 좀 더 쫀득쫀득해요. 어우, 어우, 어우. 아, 땀이 엄청난다. 게를 한번, 게 한번 먹어봅시다. 음, 어우, 게살은 진짜 맛있다. 와, 살이 완전 단단. 와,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야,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한국도 이런 게 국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있나? 이거는 만약에 게가 이렇게 통째로 한 마리 들어가면은 한 삼만 원 하겠죠?
어, 너무 맛있어.
어? 어. 야, 우리나라에선 상상도 못할 비주얼. 대게라면 이런 걸 있어도 꽃게라면. 만약에 여기 또 오고 싶으면 또 올 생각 있어요? 어? 여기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바람도 선선하고, 어, 뭐, 지금 여기, 여기가 뚱사라고 베트남에 보면은 되게 유명한, 어, 그 강거리예요. 황사 뚱사라고. 여기 젊은이들 많이 오고, 그 다음에 먹거리 이런 거 되게 많은 동네니까 나중에 이런, 어, 좀 특이한 건 아니죠? 약간 좀 다른 음식 먹고 싶은 쌀국수 이런 거보다는 그런 거 드시고 싶은 있으면은 와서 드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어, 고수나 이런 건 없어서 냄새는 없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냥 우리나라 어묵보다 좀 더 진한? 어, 아이고, 아이고, 야, 검사. 베트남에서 이런 정도 색입니다. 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싸게 오늘도 또 잘 먹고, 어, 진짜 저는 여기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올 생각이 있어요, 진짜. 와. 우선은 바람이 많이 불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또 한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와, 딱 한 바가지 밀렸습니다. 참 이런 로컬이라는 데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드세요. <laughs> 드세요. 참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예뻐 좋습니다. 여러분 여행 풀리면 놀러 오세요. 베트남에는 아주 많은 미녀들과 아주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쪽 길 좀 한번 걸어보게요. 날씨도 좋고, 아, 이런 날은 좀 걸어봐야죠. 반달이 떴는데, 아, 저는 또 잘 먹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리뷰 남기는 그런 베트남 쌍둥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